나 이건 진짜 써보고 싶었어.
스테인드 글라스요? 써보고 싶은 거?
어.
이 뒤에 건 우리 회사에서 드린 거예요. 저희가 실제 썼었던 현대 백화점 그 레스토랑 정리할 때 약간 스테인드 글라스로 패턴화해서 작업할 때 했는데, 이 납의 굵기하고 크기에 따라서 느낌들이 달라지니까 그 부분을 잘 활용하는 게 괜찮게 쓸 수 있다.
음, 음, 음.
최근에 유리블럭 되게 많이 쓰잖아요. 생각나는 프로젝트.
샤넬, MVRDV 암스테르담.
네. 이거를 다 면갈기 하고 UV 접합 해가지고 한 장 한 장 쌓으면서 UV 접합을 했잖아요.
근데 거기 두께감을 굉장히 두껍게 해서 원래 있었던 구조랑 같이 연결시켜서 썼던 프로젝트, 정말 드라마틱한 프로젝트였잖아.
네. 자칫 잘못하면 실패할 수 있는 거가, 단가를 줄이려고 0.5B만 이렇게 쌓아가면 이 힘에 대한 부분을 버티질 못하거든요. 그러면 무너질 수도 있으니까 되게 주의해야 되는 거고, 되도록이면 이것들을 1B 쌓기로 해가지고 UV랑 접합하면서 밀림에 대한 부분을 안정성을 좀 확보한 상태로 해야 되고, UV 접합 플러스 실리콘을 같이 시공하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음,
혹시 이 두 거울의 차이가 느껴지세요? 일반 유리냐 백유리냐에 따라서 다른데, 패션샵에서 자기 자신이 되게 예쁘게 잘 나오는 거는 백경을 쓴 거울을 써야 돼요.
음,
청유리가 들어가 있는 유리를 쓰면 이게 가격이 싸기 때문에 이걸 많이 쓰는데, 백경 거울이라고 하는 거를 표기를 해줘야 이 정도 맑고 깨끗한 거울이 돼요. 패션 매장에서 내가 거울 보고 예뻐 보이는 모습들의 비밀이 이런 것들이라는 거죠.
음.
네, 백경의 비밀.